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빙하기에 접어들 시간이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오랜만입니다. 뭐야 판테형님 어디서 이거 스택 다 모아왔어?
프렐요드는 내 거다.
평? 와! 저의 움직임을 예상을 했네요.
내가 못생겼다고? 거울 좀 보고 말하실까?
쌉고수네. 아, 빵태형님 너무 사리는데? 좀 앞으로 나와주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킬각을 잡을 수가 없네.
뭉개주지.
아니, 아예 거의 화면 바깥에 있어버리는데 이 아저씨.
비 오는 날 먼지나 좀 두들겨 패주지.
자, 날강도 한 칸 뜯으면서 갑시다. 너무 좋고. 자, 요래 해놓고 라인 한번 당기면서 이제 6렙까지 개같이 버티도록 하겠습니다.
이래봬도 개별성 있는 트롤이라고.
스택을 600을 쌓아도 유체화 켜고 슬로우 거는 거 말고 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택 안 쌓잖아요. 스택 쌓으면 뭐해? 때리지를 못하는데. 응? 다가가지를 못하는데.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아! 자, 시작부터 정품 인증 말 안 되고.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트롤 대장이 아니라고. 왕이야, 왕.
정품 인증은 역시 플딱아재. 복제품 근절 캠페인이다.
이제 트롤은 트롤 왕인 내가 심판한다.
아, 근데 저 판테 형님 저거 5stack 모아놓고 있는 거 되게 거슬리네. 그냥 당겨서 먹읍시다.
내 접시엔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아, 주한킴 선생님 1억 원 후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침부터. 다음 주 그냥 팔자가 펴시겠네요. 우리 선생님. 예, 도네이션 감사드립니다.
트롤왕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이런, 내가 또 뭘 깨뜨렸어? 감히 내 왕 발을 들여!
제발! 그렇지.
트롤 왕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자, 판테온 대포 놓쳤죠? 게이득이죠? 나서스요. 나서스 버립시다. 이거 빠져야 돼. 미안하다. 나 못 봤다, 이거. 미안하다.
와와, 열 좀 받으셨나 보군. 배가 출출한 밤인데
자, 녹턴 형님이 돌거북을 먹고 이제 할 게 없기 때문에 top으로 이제 한번 싹 와주면은 너무 아름다울 것 같지 않나요?
꽁꽁 얼려드리지.
판테온이 사라져버렸고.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자, 빨리 밀고 티아멧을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빙하기에 접어들 시간이다.
자, 요까지 해놓고 집, 아, 뭐야 이거.
퍼스트 블러드.
와, 씨, <laughs> 겁나 쿨하네.
프렐요드는 내 거다.
궁을 그냥 이동기로 써버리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저씨 함 뜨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신도 없으면서.
기분만 잡쳤잖아.
늑대가 어디 있는지. 아, 늑대 저기 있네. 함 뜰까?
이 방송 보고 반등 행복 회로 돌린다.
개같이 말뚝딜 조져주면서.
못 참겠다. 나도 랭겜 돌리러 가야지.
그렇지.
그치만 현실은 마리아나 해구보다 더 깊은 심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때요?
슬픕니당.
정말 쉽죠? 아, 대포동 미사일 선생님 후원 감사드립니다.
자, 즐겁게 해봐.
움직이지 말란 말이야. 딜로스 난단 말이야. 이 판테온아. 너는 그래서 나한테 진 거야. 그냥 딱 달라붙어서 싸웠어야지.
감히 내 왕국에 발을 들여?
아직 궁쿨이 돌진 않았겠죠?
전쟁이 시작된다.
여기까지만 합시다. 녹턴 형님 이거 한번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잠깐만요. 그렇지! 기둥 깔아주면서 앙평 평 양보해주면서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요런 식으로 양보까지 깔끔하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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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건드려? 상대를
들어가자. 기둥 깔아주면서 막다른 골목 너무 좋고 다이애나 궁 때려. 뭐야 이거 어디 갔어 다이애나.
처치했습니다.
빨리 개같이 말뚝딜 하란 말이야. 그렇지.
더블 킬.
단 1mm도 움직이지 않는 편안함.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플딱아재 말뚝딜이다 선생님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여기서 단 1mm라도 움직였으면 저도 죽었을지 모릅니다.
이건 조금 많이 아프.
기둥 깔아주면서 살짝 빠져주면서 아무 일도 없고 너무 좋고 아무것도 못하지? 아니 레이디 퍼스트를 하려고 했는데 모데카이저 형님이 소유욕이 강하네. 바로 데리고 가서 그냥 독점해버렸네. 아, 우리 시와 당신 선생님 1억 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페이커의 재산은 좀 부럽긴 해. 페이커 빌딩은 좀 부럽긴 합니다.
통행료를 내주자.
예, 다이애나 언니랑 좀 쿵짝쿵짝 한판 할라 그랬는데 바로 그냥 데리고 가가지고 혼자서 재밌게 놀고 있어. 점화 걸어주면서 뭐야 이거 달리기 왜 이렇게 빨라 이거. 달리기 왜 이렇게 빨라? 아니 판테온 뭐 달리기 빨라지는 스킬이 있나?
열 좀 받으셨나 보군.
그런 게 있다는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는데. 워익 아래쪽. 아 잠깐만요.
감히 내 왕국에 발을 들여?
한 대만 톡 건드려주면서 살짝 빠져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강도 너무 달달하고.
죽고 싶을 만큼 패주겠어.
아, 우리 앰뷸런스 선생님 7,500만원 후원
Double kill.
공부해야 하는데 라이브를 키시는군요.
감사드립니다.
후원만 하고 공부하러 갑니다.
아, 열공해서 인생의 승리자가 되십시오.
가십시오.
Triple kill.
감사드립니다.
빙하기에 접어들 시간이다.
아, 5stack 2를 쓰면 이속이 증가한다고요? 그건 또 처음 알았네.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맨날 그 5stack Q 창 던지는 거 그거만 겁나 세다라고만 알고 있었지 그런 거는 처음 알았어. 자, 일단 맵 핵을 켜줍시다.
다행히 근데 이번 판 워익 형님이 아래쪽만 겁나 파네.
학살 중입니다.
게임하기 너무 편하고. 자, 판테 형님 집 비우면 큰일 납니다. 바로 철거해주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판테온이 후픽 아니었나? 응? 후픽 잡고 개처발리고 있죠? 아무것도 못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왜냐면은 저 티어 형님들은 치감을 안 삽니다. 이 형님들은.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개같이 말뚝딜. 아무것도 못하죠. 예, 치감을 안 사기 때문에 피흡의 효율이 250%다.
트롤 전쟁이 시작된다.
자, 무리하지 말고 철거나 하러 갑시다. 미드로. 아이언인데 겁나 잘 간다고요? 그 형님은 아이언이 아닙니다. 부캐입니다. 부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철거 속도 너무 빠르고. 자, bottom으로 뜁시다. 기둥 깔아주면서 점화 걸어주면서 개같이 점프 너무 좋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그렇지. 점프는 자크가 한수이죠.
내가 심판한다.
개같이 엉겨붙는 자크 너무 사랑스럽고. 아, 그쵸. 치감템은 내 공격력 포텐셜을 떨어뜨리는 템이라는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 말씀이 정확하죠.
내 접시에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대포는 징크스한테 양보해주면서 징크스에게 이제 신뢰도를 좀 쌓아줍니다. 나는 원딜을 배려하는 top이다라는 신뢰도를 살짝 쌓아주면서 기둥 깔아주면서 궁 때려박아주면서 개같이 말뚝딜 조져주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맞아, 여기까지 맞아. 됐다, 됐다.
적을
아, 그렇지. 됐다, 됐다. 자, 돈 쓰고 오면 개이득입니다. 여기서 질척대면은 브론즈, 빼면 골드 이상.
와와, 열 좀 받으셨나 보군. 여기가 트롤 마을이다.
자, 그래도 우리 형님들 빼는 거 보니까 골드가 맞긴 맞네. 질척대면 브론즈.
자, 벌써 전국 순회 공연 한번 싹 돌고 오니까 게임 끝났죠. 자, 이게 바로 부실골의 패왕 츄런들의 전국 순회 공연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막을 방법이 없다. 자, 근데도 CS 제가 15개 앞서고 있죠. 파멸적인 top 차이 말 안 되고.
프렐요드는 내 거다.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들어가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돌진 조합 말 안 되고요. 땀 냄새 너무 시큰하고. 와, 자크 개사기 챔프, 저 점프 거리 봐라 저거. 와, 우리 편이지만 너무 개사기 챔프 아닙니까 저거. 기둥 깔아주면서, 그렇지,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너무 좋고 너무 스무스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빨리 끝냅시다 그냥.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또 무리하다가 역전 나온다. 돌아가자.
이래봬도 계획성 있는 트롤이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빠져야 돼, 빠져야 돼, 형님들. 빠져야 돼. 다 뗐다, 다 뗐다.
제압되었습니다. 날뛰고
점화 걸고 개같이 말뚝딜. 점멸 쓰고 개같이 말뚝딜. 일로 와라 이 새끼야.
막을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체력이 달아도 걱정할 게 없습니다. 바로 풀피 돼버리죠.
전장의 지배자.
자, 이래서 체력 회복을 많이 가셔야 좋다. 자, 치감 간 사람, 이 사람밖에 없죠. 노틸러스밖에. 노틸러스 안 때리면 되겠네요.
파괴했습니다.
덤불조끼니까. 기둥 깔아주면서. 자, 뗐고. 일로 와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이렇게 느려지냐 이거? 앙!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첫 데스였네? 몸을 좀 더 아껴 써야 되는데 죽어버렸네. 이게 또 한 번 죽기 시작하면 계속 죽는 약간 그런 게 좀 있네요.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아따, 근데 우리 형님들 되게 부지런하시네요. 일요일 아침에 이렇게 일찍 일어나신다고? 상당히들 부지런하시네.
트롤 왕이 내가 심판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 들어서 눈이 떠지는 아재들은 아침잠이 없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도 그런 게 제가 어제 2시 반인가 잤거든요. 8시, 아니 오늘 7시 반인가 눈이 떠져가지고 다시 잤는데 8시에 다시 눈이 떠지더라고요. 이게 제가 봤을 때 이 나이가 들수록 잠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 체력의 캐파가 줄어가지고 체력이 금방 회복이 되고 금방 소진이 되고, 말하자면 이제 방전된 배터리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래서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자면은 이게 체력 통 자체가 작으니까 금방 채워지는 거야, 체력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다가 용량이 적으니까 금방 다 쓰는 거지.
학살 중입니다.
빠르게 피로하고 빠르게 회복되고 빠르게 피로하고 빠르게 회복되고. 아, 그렇지. 첫판 꽁승 달달하고. 그 휴대폰 배터리도 수명 다 되면은 꽂자마자 다 100% 충전되잖아요. 그리고 쓰자마자 0%로 다 떨어지고. 그런 거지. 그렇죠. 리튬 아이언 배터리 같은 그런 현상. 뭐야 이거. 모데카이저가 딜량 1등이네. 아니 딜량 4등이라고 내가? 자크보다 딜을 못 넣었다고요? 아 그렇지. 포탑을 봐야지. 포탑 깨는 게임이잖아요. 맞죠?